안녕하세요, 뽀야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에게 그 저수지 한 곳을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곳은 어, 작년에 사자하고 오자가 엄청나게 나와서 굉장히 유명세를 탔던 그런 저수지입니다. 아, 이 영상을 보면서 어, 여러분께 이 저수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영상에 나오는 저수지 명칭은 저희가 그 네이버 밴드 뽀야티비 붕어낚시라는 네이버 밴드에 기재를 해 놓을 테니까요. 그쪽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버들이 장소 공개를 어, 우후죽순해서 그 저수지 환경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의견들이 있어서 장소 공개는 앞으로 제 영상 같은 경우는 네이버 밴드 뽀야티비 붕어낚시를 통해서만 장소 공개를 한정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 같은 경우는 오자터예요. 어, 작년에도 오자가 꽤 많이 나왔었고 사자는 뭐 마릿수로 나왔었습니다. 아, 풍경이 굉장히 좋은 곳인데 지금 이분도 어, 살림망을 담가 놨는데요. 이분도 어, 고기를 좀 잡으셨더라고요. 지금 저수지 전역에 어, 마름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바닥에는 청태가 있고, 그리고 이 블루길, 그리고 배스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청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청태를 피해서 그렇게 낚싯대 대편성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갔을 때 그 보트가 두 대가 떠 있었는데, 이 보트의 조과는 제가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요. 이게 상류 쪽인데요. 지금 저수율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상류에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였는데요. 제 채널의 모든 수익금은 어, 전액 기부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는 동안 광고 보시는 거, 그 수익금이 발생을 하는데 그 모든 수익금은 전부 연말에 어, 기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오 년째 그렇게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향후 어, 뭐 제가 정말 생활이 어려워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도와주세요. 자, 이게 지금 상류 쪽 모습인데요. 여기 보면 청태들 많이 깔려 있죠. 네, 마름도 피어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상류 쪽에 이렇게 다리가 있고요. 어, 저수율이 굉장히 좀 낮다는 거 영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류 쪽은 지금 수심이 낮기 때문에 낚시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이제 보트 같은 경우는 저 산 밑에 이제 두 대가 떠 있었는데, 아, 이분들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어, 청태 피해서 그렇게 마름이 올라오는 그 포인트들을 좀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수심이 한 일 미터 오십에서, 어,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그렇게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보트가 있는 곳도 마찬가지로 수심이 비슷할 겁니다. 지금 이 저수지 같은 경우 굉장히 view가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아, 저 산 옆으로 기차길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기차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게 조금 단점인 것 같고요. 음, 이 산밑 쪽으로 보트가 있다면 이쪽 편으로 자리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청태가 지금 안 보이죠? 그리고 마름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마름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아, 물 밑에는 이제 바닥에는 물수세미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네, 굉장히 포인트 여건은 좋아 보였습니다. 지금 하류 쪽으로, 제방 쪽으로 이제 내려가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면 이 산 밑으로 그 기찻길이 지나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기차 소리가 계속 밤새도록 들립니다. 네, 조금 귀에 거슬렸는데 뭐 오자를 잡으시려면 감수해야겠죠. 네. 지금 이 저수지가 좀 특이한 게, 아, 이쪽에 보면 빠찌가 있더라고요. 그 워터파크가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수상스키도 타고, 네, 물놀이도 하고 뭐 그런 시설들이 좀 갖춰져 있어서 조금 신기했습니다. 좀 황당했고요. 네. 경사가 굉장히 급하더라고요. 한 칠십 도? 네, 경사각이 한 칠십 도 정도, 어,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가 그 작년 가을에 오자가 마릿수로 나왔던, 네, 그쪽 포인트입니다. 어, 이 포인트에서, 어, 마릿수 사자, 오자들이 그렇게 나왔었고요. 여기는 이제 가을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예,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그 마름이 계속 그 피어나고 있었고, 청태가, 연안에는 청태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자, 이곳 같은 경우가 이제 봄철 포인트입니다. 어, 봄철에 이곳에서 낚시를 많이들 하시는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여기서 하룻밤 낚시를 했었는데, 어, 물론 꽝을 쳤습니다.
여기가 제 자리고요. 그리고 그 옆에, 바로 옆에 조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은, 어, 사자를 좀 잡으셨어요. 자, 상류 쪽에 보면 이렇게 물골이 있어요. 지금 물색만 봐도 표가 나는데요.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물골 자리를 좀 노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이 조사님도 그리고 저도 이 물골 자리를 노리기 위해서 굉장히 장대를 폈습니다. 연안에서 때리면 한 칠십 대, 오이대에서 한 칠십 대 정도까지는 때려줘야 저 물골 자리로 어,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좀 특이한 게 이쪽에 그 캠핑장이 있어요. 여기 화살표에 지금 표시되어 있는 이곳이 바로 캠핑장이고요. 여기 캠핑장이 있는데요. 이 캠핑장 같은 경우 이용요금을 문의를 해봤더니 하루에 삼만 오천 원짜리 사이트가 있고 사만 원짜리 사이트가 있고 그렇답니다. 여기에는 이제 화장실, 샤워장 뭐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 여기를 뭐 하루 빌리셔서 그렇게 샤워 깔끔하게 하고 화장실도 편하게 이용을 하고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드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제가 낚시했던 포인트, 어, 사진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낚시를 일 박을 했었고요. 어, 여기서 그 바늘이 펴지면서 붕어 비늘만 건지는 그런 조과를 얻었습니다. 어, 낚싯대 편성 같은 경우 굉장히 장대를 펴놨었는데, 어, 미끼는 옥수수를 썼었고요. 근데, 어, 좋지 못한 조과를, 어, 얻었습니다. 어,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 이곳 같은 경우 굉장히 유명한 한방터니까요. 어, 가셔가지고 대물 기록갱신 한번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